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하나바이블 이번 주는요, 바로 어, 십삼 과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닮은 성품, 사랑의 본질이신 그 사랑을 우리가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사랑의 본질과 그리고 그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랑해야 되며 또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우리의 삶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어, 사랑이란 무엇일까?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사랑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이 있습니다. 어, 세상에서의 사랑, 우리 인간적인 사랑이죠. 바로 에로스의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요, 굉장히 인간적인 감정에 어, 의존되어 있고 그리고 조건적입니다. 우리가 관계를 맺었을 때 이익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관계를 맺고 사랑을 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나에게 이익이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 사랑을 보이지 않는 그런 세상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 바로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조건 없이 그냥 무조건, 무조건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전적인 희생적인 그 사랑이죠. 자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대상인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 중심적으로 행하시는 그 사랑이 바로 아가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들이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은 바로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왜 그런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 그런 찬양을 드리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죄 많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그의 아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으로 보내주셨고, 죄가 없고 흠이 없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끔, 그리고 죽이면서까지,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이 바로 본질이신 하나님 사랑의 증거인 것이죠. 자, 그런 하나님의 본질, 사랑의 본질이신 하나님은 어떤 관계일까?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를 우리는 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완전한 사랑의 관계 속에서 계획하시고 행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의 하나님, 완전체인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어, 삶 속에서 볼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사랑으로 세상과 우리 모든 세상과 마지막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서 창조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이 모든 것을 누구를 위함이냐면 바로 인간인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마지막 날, 눈, 코, 입, 목, 팔, 다리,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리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여러분 잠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째 날은 눈, 코, 입, 목, 팔, 다리. 저는 이렇게 해서 잘 외우지 않는데, 눈 깜빡이고 뜨면 어떠죠? 빛과 어둠, 코, 궁창의 냄, 시궁창의 냄새를 맡는다고 해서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을 둘째 날, 셋째 날, 입, 입 주변에 눈, 코, 입, 입 주변에 이렇게 수염이 나잖아요. 땅 위의 식물과 땅 아래의 식물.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을 채우는 것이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 넷째, 다섯째, 여섯째가 바로 첫째 날과 둘째 날과 셋째 날을 채웁니다. 첫째 날, 눈, 빛과 어둠을 채우는 것이 넷째 날, 목입니다. 목. 이게 날, 일, 달월, 일월 성신, 하늘의 별과 달, 어, 빛과 어둠을 채우는 해달별을 넷째 날 만들었습니다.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 다시 말해 하늘과 바다를 채우는 것이 다섯째 날인데, 팔, 다섯째 날, 팔입니다. 팔. 날아다니는 새와 물고기, 바다의 모든 생물과 날아다니는 새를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셋째 날 뭐라고 했죠? 잎이라고 했죠. 잎 주변에 있는 땅 위의 식물과 땅 아래 식물, 땅에 채우는 모든 것들을 여섯째 날 만드셨어요. 네 발 달린 짐승뿐만 아니라 땅에 있는 모든 짐승들을 여섯째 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람을 만드셨죠. 유일하게 사람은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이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희를 세상보다 더 귀하게 모든 것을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어떻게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한 구원의 방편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기 위한 죄로 멀어진 우리를 화목제물로 사용하시고, 그리고 우리와 멀어진 그 길에 크로스역을, 다리를 어, 삼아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그러고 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다는 거죠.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세요. 어, 목사님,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요, 여러분 알고 있어요. 여러분 나쁜 짓을 하려고 하거나 죄를 지으려고 할 때 마음에 꺼리낌이 되고 아, 해도 되나 근심과 고민이 되죠. 바로 누가 선의 본질이시고 사랑의 본질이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제 마음을 고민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죠. 성령님의 내주가 없다면 우리는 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타고났고 죄를 가지고 태어난 우리는 죄성이 강하고 원래 죄인인 우리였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우리의 일상 가운데 매일매일 은혜를 부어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어떻게 사랑을 받았으니까 사랑을 해야죠. 여러분, 받기만 한 사랑은 얼마나 이기적인 사랑입니까? 드라마를 봐도 그렇잖아요.
혼자만 사랑을 받고 다 독차지하고 무시하고 모른 척하면 얼마나 밉상이고 그리고 얼마나 좋지 않게 보입니까? 하나님 우리를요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물론 그만큼 죽으면서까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저 죽겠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죠. 마음과 뜻을 다하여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바로 창조의 목적인 것이죠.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용납해 주시고 우리와 화해해 주셨듯이 우리도 부족한 사람을, 죄 있는 사람을, 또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그들과 화해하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분을 따라 사는 삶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본을 보이신 주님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내 삶 깊이 깊이 새기기 위해서는 여러분 정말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기도 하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그 힘의 원동력은 바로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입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삶에 빠지면 우리는 쉽게 넘어집니다. 우리의 삶의 내비게이션이 바로 말씀인 것이죠. 옳고 그름을 분별하여 주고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잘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보면서 그를 지키기 위해 애쓰는 간절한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삶 깊이 깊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인 것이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감사가 우리 삶에 넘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그만큼 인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고 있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감사를 늘 생각하면서 기억할 수 있도록 여호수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무더기를 어, 쌓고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돌무더기를 쌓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감사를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를 적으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사랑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 주변이 달라집니다. 환경이 달라지고요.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것이 달라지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만족도도 달라집니다. 먼저 사랑받기인데 어, 받고 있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주님의 사랑, 성령님의 인도하심의 역사하심, 그리고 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사랑, 그리고 선생님의 사랑, 그리고 지금 부모님이 계시지 않거나 선생님이 안 계신 우리 선생님들도 계시죠. 그러면 예전에 나의 부모였던 지금 우리의 영원한 부모님이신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고 깨닫고 날마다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내가 인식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고 실천할 때에 내 삶이 참된 변화가 이루어가는, 이루어지는 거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 그러면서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 육적으로, 외적으로, 내적으로 성장하는 삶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 본 사랑의 본질이신 그 본질인 사랑을 우리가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죄성이 많은 우리지만 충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사랑하시고 영원히 사랑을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저와 여러분도 사랑하게 되기를, 실천하게 되기를, 섬기게 되기를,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 환경이, 여러분이 택한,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사랑으로 변화되기를, 주님의 향기를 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여러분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승리하며 주일날 뵙겠습니다. 안녕.